자, 그러면 설날 이벤트로 여러분들 장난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렴이로. 어, 비싼 거 다 못 드리죠? 야, 내가 돈이 많으면은 그래픽카드 컴퓨터 선물했지 어쩔 수가 없네요. 여러분들이 자주 많이 많이 봐주셔야 저에게 돈이 떨어집니다. 광고를 봐주셔야. 자, 그러면은 어 장난감 오리눈 집게가, 눈오리 집게가 일 등이네. 레고 이 등인데 레고 팔만 원? 아, 이게 팔만 원이라고? 이게 뭔데 팔만 원이나 하는 거야? 이거에 팔만 원이라고? 이거에? 아, 이딴 거에 팔만 원이라고? 사업을 나도 해야 될란가? 레고 사업 할까요? 레고 사업? 뭐야, 이거 십만 원. 와, 뭐야, 엄청 비싸. 마블 레고 십육만 구천 원? 이거면은 쌀이 쌀이 삼만 원인데 이 마블 스튜디오 아이언맨이 십육만 구천 원이라 레고 파는 게 남아먹네. 자, 그러면은 어 이제 우리 오늘 친구들 곧 설날이니까 제가 선물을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원하는 선물 있나요? 원하는 선물 여기 있는 것 중에서 어 눈오리 집게, 핑크퐁 마이크, 포켓몬 카드, 뭐 뽀로로도 있네요. 그리고 뭐 바닥 매트는 뭐야? 바닥 매트가 왜 있어 여기? 눈썰매도 있고요. 어 근데 이제 겨울이 끝나가가지고 눈썰매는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먼저 어떤 느낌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오리 집게, 이거를 그 눈오리를 눈을 뭉쳐가지고 이렇게 만들 수도 있어요. 오리로 만들어 버리는 거죠, 눈을. 그리고 언젠간 오니까 기다리시고요. 더 이상 오리 크기에 속지 말래요. 특대 사천구백 원, 특대짜리 보내드릴게요. 특대짜리 오천 원짜리. 그리고 째게만한 거 눈오리 말고 다양한 것들이 있네요. 이거는 뭐야? 이거 그냥 공 모양이네, 공. 눈오리 집게 받고 싶죠, 여러분들? 자, 눈오리 집게 디스코드를 하셔야 돼요. 디스코드를 하시고 그거를 저한테 보내주셔야 됩니다. 자, 디스코드 하시는 분들 일단은 눈오리 집게를 받을 수 있는 사람인지 어, 보도록 할게요. 집게를 받을 수 있는지, 그 여건이 되는지. 그 친구들은 눈오리 집게 가지고 있나요?
아, 없어요. 시골이라서요, 제가.
어, 시골이라서.
네.
어디 사시나요, 일단?
일단 경상북도 용궁면.
아, 됐어요. 이제 됐고.
네.
눈오리 맹시. 눈 눈에
눈, 눈에 오, 오리가 리, 리프트를 탄다.
리프트를 탄다. <laughs> 눈에 오리가 리프트를 탄다.
네.
오케이, 좋았어. 자, 다른 사람하고 좀 더 이야기 해볼게요.
난
자, 눈오리 집게 받고 싶어요?
나 받고 싶어.
눈, 눈오리 삼행시.
눈오리 집게로
눈오리 집게로 오 오만하게 리.
오만하게 어 이렇게 눈싸움을 한다.
눈오리 집게로 오만하게 이렇게 눈싸움을 한다. 자, 한 명만 더 뽑고 제가 판단하겠습니다.
아, 잠깐만, 나 이 한번 다시 해도 돼? 이, 이.
이, 아, 이수정? 오케이.
어, 어, 이렇게 손으로 힘껏 던져서 눈싸움을 한다.
리수정. 어, 리. 바뀐 게 없는데 그냥 방금 거 해.
아니야, 아니야.
자, 눈오리 삼행시.
눈으로 오리를
눈으로 오 오리를 리
이렇게 만들어서 논다.
이렇게 만들어서 논다. 자, 내가 볼 때는 일 번 블루스크야. 눈에 오리가 리프트를 탄다. 개성 있었어요. 다음 기회에 두 번째 경품 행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두 번째 받고 싶은 선물 있나요? 핑크퐁 마이크 한번 볼게요. 이거 안 돼요. 비싸요. 어, 뽀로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뽀로로는 파는 게 없는데? 여러분들? 뽀로로 책은 안, 여러분들 싫어할 거잖아. 이건 뭐지? 피셔 프라이스? 비싸, 안 돼. 야, 눈썰매. 어, 눈썰매 이거 팔천 원 정도면은 내가 그래도 좀 타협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눈썰매 이미 끝났잖아, 이미. 바닥 매트 뭐지?
바닥 매트는 또 아니고 이거는. 그러면은 뒤집개 가자. 자, 뒤집개 단품짜리 스테인리스 뒤집개를 원하세요? 아니면은 실리콘 뒤집개를 원하세요? 여러분들 채팅 한번 쳐보세요. 실리콘 뒤집개 아니면 친환경 뒤집개, 어떤 뒤집개를 원하죠? 자, 눈오리 뒤집개는 블루스큐, 실리콘? 실리콘, 친환경, 실리콘, 호두나무, 친환경이 좋겠지? 실리콘 가장 저렴이가 육천오백 원짜리가 저렴한 거 같네. 어, 이거 사천칠백 원. 오케이. 아이사. 참고로 교환 및 환불은 힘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오, 멋있는데? 우와, 이거 받은 사람 오늘 아, 효도하겠다. 효도. 이거 받은 사람 좋겠는데요? 실리콘 스파츌라. 오, 주부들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도록 제작되었습니다. 한국인의 주방에 가장 적합하도록 설계 제작되어 다양한 음식 조리 시 쉽고 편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이거 받은 사람 기분 째지겠다. 오, 분리형이야, 분리형. 거기다가 와, 이거 보세요. 휘어지는 거. 이야, 이번 설날 기가 막히게 하겠네. 전 청소도 쉽고요. 자, 여러분들이 원하는 뒤집개 만족하시죠? 뒤집개 가져가는 거? 뒤집개 들고 집, 집 게리아 가서 게살버거 만들자.
집게리아 가서 집게리아 가서 게살버거 만.
오, 잘 이어지는데 그래도? 자, 뒤집개 들고 집게리아 가서 게살버거 만들자. 오케이. 마지막 기회다. 뒤
어, 뒤집개로 집에 가서 개 장난감으로 쓴다.
뒤집개로 집, 집에 가서 개, 김, 어?
개 장난감으로 쓴다.
개 장난감으로 쓴다. 막 안 맞는데? 야, 일 번은 좀 맞거든?
아, 아, 아,
일 번은 뒤집개 들고 집게리아 가서 게살버거 만들자. 오, 이거 잘하겠는데 이 친구? 근데 이 번은 뒤집개로 집에 가서 개 장난감으로 쓴다. 개 성의 없는데?
아, 형, 형. 아, 아니, 아니. 아, 내가 다시 생각해 볼게. 알겠지?
자, 삼 번. 자, 하이어 지엠지알오 팔구공육. 자, 일 번 뒤지, 아, 뒤, 뒤.
뒤에 집이 뒤에요.
네? 뒤에 집.
집이 있는데 그 집에
집이 있는데 그 집에 개, 개한테 물렸다.
개한테 물렸다.
뒤에 집이 있는데 그 집에 개한테 물렸다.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일 번이 너무 잘했다. 일 번. 자, 뒤집개 일 번 당첨됐습니다, 여러분들. 그 다음 선물 세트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거 좀 투표를 해볼게요. 근데 잘했잖아. 근데 솔직히 잘했어. 딱 그 알맞은 뒤집개 알맞은 그런, 어, 그런 말이야. 그 다음에 아, 우리 친구들이 뭘 좋아할까? 음, 기프트 카드? 로벅스? 어, 닌텐도? 닌텐도 스위치? 이거 좋아하겠지, 이거 받으면은? 어? 이거 뭐야? 구백팔십 원짜리. 음, 어, 어, 이걸로 가야겠다. <laughs> 닌텐도, 닌텐도 보호필름. <laughs> 닌텐도 보호필름 구백팔십 원짜리. 아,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야. <laughs> 아, 너무 어이없네. 내가 생각해봐도. 어, 닌텐도 없을 거 아니야, 너희들. 근데 닌텐도 보호필름을 먼저 받는다고? 어, 내가 아무리 봐도 이거는 선물답지가 않아. 기프트 카드? 어, 그러면은 김치통 가자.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김치통. 어, 김치통 좀 비싼데? 원래 싼 거 있었는데? 리뷰 많은 순. 어, 김치통 싼 거 있었는데 왜 이렇게 비싸지는 거야? 어, 여기 있다. 사천칠백 원짜리. 김치통 쓸 데 없어?
왜? 아니 왜? 면도기 어때요? 면도기? 겨털 같은 거 자를 때? 여러분들 이제 겨드랑이에 털 나요? 날 때가 된 것 같은데. 그러면은 뒤집개 했으니까 식용유를 사야 전을 굽죠? 카놀라유 좋아. 싶으세요 여러분들? 받고 싶어요 카놀라유? 홍삼? 홍삼 비싸지 않니 얘들아? 아, 홍삼 이거 사달라고? 돈은 내가 쓰고 효도는 니들이 하는 거야? 이거 사야지고 너희들 안 먹을 거잖아. 돈은 내가 쓰고 칭찬은 너희들이 받는 거네? 이거는? 개비싸. <laughs> 야, 이거 우리 부모님 갖다 줘야 돼. 이 정도면. 나도 못 먹어 비싸서. 나도 못 사 먹는데 뭘 너희들 사줘. 나도 사 먹을 수 있는 걸 사줘야지. 자, 락앤락 김치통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가지고 싶은 사람, 진짜 필요한 사람만 들어와요. 삼성도 김치통을 파네? 이거 사면 뭐 주지? 근데 뭔데 구만 구천 원이나 하는 거야? 십만 원이나 하는 거야 삼성. 에이아이가 들어있나? 뭔데 십만 원이지? 진짜 필요한 사람만 들어와요 여러분들. 락앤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락앤락 오천칠백 원. 이거 중에서 좀 큰 거를 사야 돼, 김치통이니까. 포켓몬 카드? 어, 포켓몬 카드 우리 친구 얘기했으니까 포켓몬 카드 한번 볼게. 오, 괜찮은데? 여러분들? 칠천오백 원짜리, 칠천구백 원짜리 선심 써서 내가 사백 원 더 쓰겠어. 잠깐만, 그럼 이거 하나에 칠천구백 원이라고요? 어? 이거 하나에 칠천구백 원? 와, 이상했고 퀄리티도 그렇게 안 좋아 보이는데요? 이거를 사는 사람이 있나? 가이오가 별론데? 퀄리티도 별로예요. 레시라무 어메이징 이런 애가 있... 레시라무는 있는데 어메이징은 왜 붙은 거지? 메타몽이 사실 가장 강한 애가 아닌가 여러분들? 아르타니스로 변신할 수 있잖아요. 피카츄. 오, 보는 재미는 있네요. 거보강. 와, 이거 포켓몬이야 기계야? 이상했고 성인 이상했고 무한다이노 잠만보. 아, 이거 한 장은 좀 아깝다 여러분들. 야, 칠천구백 원이면은 여러분들 김치통 하나야. <laughs> 김치통보다 비싸. 와인 김치통보다 비싸다고. 그 카드 한 장 쪼가리가 일 통 코인보다 비싸요. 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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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해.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김,
나 한다. 어, 김치통 팔아서
김치통 팔아서 통, 치, 치약 두 개를 산다.
치약 두 개를 산다.
통,
통 크게 세 개 산다.
통 크게 세 개 산다. 아, 어거지로 그냥 웃기려고 <laughs> 하는 것 같은데.
아이, 형, 아이, 오빠, 오빠, 내가 이거
내려가. <laughs> 다른 사람 해야 되니까. 너 뭐해? 그걸 왜 키냐고. 그걸 왜 켜? 전 세계 사람들이 너의 얼굴을 보고 있어 지금. 너의 실수로 인해서.
네, 김치통 하겠습니다.
김, 김장을 하고 치, 에?
김장을 하고 취하도록 만들고 취하도록 만들고 네.
취하도록? 아, 취하도록 만들고 통, 통에 넣는다.
네네네. 통에 넣는다.
김장을 하고 취하도록 많이 만들고 통에 넣는다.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잭슨, 김, 김밥에다가 치, 치즈에다가 치즈에다가 통,
김밥에다가 치즈에다가 네, 통삼겹살을 먹으면 맛있어요.
통삼겹살을 먹으면 맛있다. 자, 내려가세요. 아, 이게 이번에는 마음에 드는 게 없네. 마음에 드는 게 없어. 준비하고 왔어요?
김치통으로
김치통으로 치.
치즈를 넣고.
어, 표절? 삼 번 잭슨님 표절?
인정하시나요? 왜 말이 없어요? <laughs> 표절이에요, 아니에요? 님? 님! 오케이, 계속 해봐요. 일단 치즈를 넣고 통 통삼겹을 통삼겹을 넣는다 아니었죠 방금? <laughs> 내려가 내려가. 어, 뭔가를 또 넣었어. 일단은 애들이 김치통이니까 그렇게 받을 그게 없나 보네. 김 김치통에 치 치아를 넣고 통 통을 흔든다.
치아를 넣고 통을 흔든다.
아, 마음에 드는 게 없네. 여러분들 열정이 없어. 어? 김치통 준다고 하는데 왜 이렇게 대충 하는 거야? 김치통 무시해요 지금? 김치통 받기 싫어요 여러분들? 님들 김치통 받기 싫음? 아, 일단은 뽑긴 뽑아야 되니까 이 번이 괜찮은데 김장을 하고 취하도록 만들고 통에 넣는다. 통삼겹은 에바고 치아를 넣고 통을 흔든다는 뭐야? 김치통 팔아서 치약 두 개를 산다. 자, 이 번. 오케이. 오, 좋아요. 로벅스를 받고 싶어서 얼굴을 팔아버렸네요. <laughs> 자, 일단 시청자분들한테 그랜저를 한번 대충 그냥 인사하세요 그냥. <laughs> 그래서 위험하니까 그만해요 이제. 오, 짱구 그거네? 짱구 옷이네?
아, 아, 아파요.
자, 일단은 절 잘 봤고요.
하셨어요.
자, 장기자랑 하나 보여주세요. 잘하는 거.
한 거 보여드려요?
어, 신기한 거? 오케이. 혓바닥을 뭐, 뭐라고요?
세 겹으로 할 수 있어요?
세 겹으로?
네.
인간이에요?
네.
<laughs> 한번 해보세요. 와우! 오, 뭐야?
어, 어.
에스씨피 아니세요? <laughs>
아니에요. 저는 아주 사람이에요.
에스씨피 맞죠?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어떻게 하는 거지? 나 안 되는데? 오, 일단은 혓바닥을 세 겹으로 만들 능력이 있음.
네, 안녕하세요.
어디서 많이 봤는데요, 이 친구. 자, 그랜 저 아, 그랜절 말고 뭐 대충 저를 한번 시청자분들한테. <laughs>
안녕하세요.
어, 그래 그래 그래.
로벅스 받고 싶어요.
<laughs> 로벅스. 로벅스. 대충 뭐 아까 그런 것도 보여주면 돼요. 로벅스를 위해 절했습니다.
네, 잘했습니다. 한 번만 더 잘할게요.
<laughs> 야, 더블절, 더블절, 오케이. 아, 근데 렉 걸려서 못 봤어요. 렉 걸려서. 오케이. 게티님의 더블절. 아, 자, 잘 봤습니다. 시청자분들한테 인사 그거 해주세요. 절. 어, 오케이, 오케이. 안 보이니까. 오, 머리까지 그냥 박아버렸어요. 자, 이게 장기자랑 하나 보여주세요. 비트박스?
네.
오케이. 오, 재능은 없네요. 일단 확실한 건.
네, 찌개밥 김치볶음밥.
예?
찌개밥 김치볶음밥 하나면 다 끝납니다.
아, 방금 그게 찌개와 그 김치볶음밥을 한 거예요? 다시 한번 좀, 한 번만 다시.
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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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한 명만 더 뽑고 뽑을게요, 여러분들. 랜, 어, 여러분들 그 투표에 따라서.
나가겠습니다.
로벅스가 그렇게 좋니?
<laughs> 야, 마이크는 안 들리는 것 같습니다. 일단 어, 마이크는 안 들리는 것 같아요. 마이크 안 되죠? 어, 마이크 안 들려. 지금 입 모양 보이시죠? 어, 마이크는 안 돼요. 어, 일단 오케이, 다시 한번 절 보여주세요, 시청자분들한테. 오, 자, 어, 그러면은 뭐 장기자랑 마이크가 안 되니까. 오, 오. <laughs> 로벅스에 미쳐버렸어. <laughs> 야, 로벅스가 그걸 추게 만들 <laughs> 정도로 로벅스가 그걸 추게 만들었니? <laughs> 로벅스가 로 삼백 로벅스가 이 친구를 여기까지 오게 만들었습니다. <laughs> 여러분, 참고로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리는데 이거 녹화 중이에요. 이거 오늘 유튜브에 올라갑니다. <laughs> 야, 야, 현이야, 현이야, 추한 모습으로 멈춰버렸어. 일어나, 현이야, 일어나라고. 현이야, <laughs> 현이야. 우우우, 우우우, 우우우우우우우우우우. 자, 현이, 어어, 다시 왔다. 자, 현이님, 어, 되게 이제 열정적으로 쳤어요. 자, 여러분들 대충 다 기억하시죠? 일 번 에스씨피 달든달든, 어, 혓바닥을 세 개로 만들 수 있는 변직성을 보유하고 있고요. 게티 더블절, 예, 두 번 연속으로 절한, 절하신 분. 공유디 선 더블절, 아, 두 번 연속으로 절. 찰리 하지마 입마님은 이제 김, 어, 김치밥, 김치볶음밥인가 해가지고 비트박스 기억하시죠? 방금 현이님 보셨죠? 그 댄스. 여러분들 냉정하게 평가하세요. 예, 여러분들 마음에 드시는 분, 뭐 얼굴이 잘생겼다거나 그냥 옷이 마음에 든다거나 그래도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어, 안되겠다. 현이님이 너무 잘했어. 자, 여러분들 제가, 어, 여러분들 아까 했던 거 다시 할까요? 그러면은 천 로벅스 걸고 천 로벅스 걸고 보-, 한번 갈까요? 이거를 누르면은 광고가 나올 거거든요. 나 한 번 더 눌러봐도 되지, 여러분들? 나 한 번만 더 눌러볼게. 한 번 더 누를게. 애들, <laughs> 얘들아, 한 번 더 누른다. 넌 보고 와. 어? 또 누를 수 있는데, 여러분들? 이거를 계속 누르면은 돈이 계속 나온다는 거 아니야? 오토클릭, 오토클릭. 안 나온다고? 에이. 오라오라오라오라오라오라오라.